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축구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 찾아온 볼차는 사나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화요일 새벽 경기는 브라이턴 대 리버풀입니다. 먼저 브라이턴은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웰백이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를 맡고 있으며 램프티는 측면에서 빠른 오버래핑을 시도하고 있다. 오라일리는 중원에서 패스 연결과 전방 침투를 통해 공격 전개를 지원하고 있지만 카디오글루, 마치, 루터, 밀러 등 주요 자원의 연쇄 부상이 흐름을 끊고 있다. 특히 마치와 루터의 이탈은 좌우 측면 전개에 큰 타격으로 작용하며 전체 전환 속도와 폭 넓은 플레이가 제한되고 있다. 수비 시에는 풀백과 미드필더 간 간격이 벌어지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며 역습 대응에서 속도와 위치 선정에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다. 후반 체력 소진 구간에서는 압박 강도가 급격히 떨어지며 세트피스 수비 집중력도 저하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다. 이어서 리버풀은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디아즈와 살라가 좌우 측면을 흔들며 공격 전개를 주도하고 있다. 소보슬러이는 중원에서 전진 패스와 압박 가담을 병행하며 역습 상황에서 빠른 볼 운반과 슈팅을 동시에 수행하는 핵심 자원이다. 전방에서의 속도감 있는 침투와 측면 돌파는 리버풀의 주요 무기이며 압박 시도 횟수와 세컨드볼 회수 능력에서도 상위권 수치를 유지하고 있다. 수비 전환 시에도 중원의 기동력이 빠르게 라인을 정비하며 불필요한 실수를 줄이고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브라이턴과의 전력 격차를 감안할 때 전체적인 흐름을 리버풀이 쥘 가능성이 매우 높다. 브라이턴은 부상 공백으로 인한 조직력 저하가 뚜렷하며 전개 속도와 수비 간격 유지 모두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리버풀은 측면과 중원에서의 압박, 전방 침투 완성도가 뛰어나며 실점 최소화 구조까지 잘 유지하고 있다. 이번 경기는 전력, 조직, 흐름 측면 모두에서 우위를 점한 리버풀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명백한 경기다. 마지막 영상까지 시청하시느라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득이 되는 시간이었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승률을 높이는 방법은 어느 정도의 정보력은 필요합니다. 그것이 수익률로 이어지며 전문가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에서 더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은 댓글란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고향 동생 또는 형님처럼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